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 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감사의 기적 좋은 글 낭송. 1998년 미국 듀크 대학병원의 해롤드 케니히, 데이비드 라슨 두 의사의 실험 연구 결과 매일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7년을 더 오래 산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존 헨리 박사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이다라고 했습니다. 보약보다 더한 효능을 가진 것이 감사입니다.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면 우리 신체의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우리가 1분간 기뻐하며 웃고 감사하면 우리 신체에 24시간의 면역체가 생기고, 우리가 1분간 화를 내면 6시간 동안의 면역체계가 파괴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매일 기뻐하고 감사하고 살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탈무드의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숨 쉴 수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햇빛을 보며 걷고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지금 할 일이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한 모금의 물을 마실 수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일용할 양식이 있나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그리운 사람이 계시나요? 그러시면 저처럼 소식을 전하세요. 답이야 있던 말던 감사하는 마음은 내 나름이니까요. 좋은 글 중에서 감사합니다.